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솜사탕 볼펜과 솜사탕 연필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머리 모양이 솜사탕처럼 예쁘게 나왔죠? 네, 오른쪽은 오렌지, 왼쪽은 옐로우입니다. 볼펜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뚜껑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펜을 보호해주게 되죠. 네. 여기 보시면 인쇄도 잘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옐로우 연필이고요. 연필 재질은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심 쪽을 좀 자세히 보시면 검정색이라 잘 보이진 않지만 나무 재질이고요. 바디에는 검정색으로 칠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쇄가 되어 있죠. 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필기감을 한번 볼게요. 먼저 볼펜입니다. 네. 일반 볼펜처럼 잘 쓰여지고요. 일반 판촉용 볼펜은 1.0이기 때문에 좀 두꺼운 감이 있는데 이 집 볼펜은 가늘게 나오기 때문에 중고등학생도 무리 없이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연필이에요. 네, 필기감은 부드럽게 잘 써집니다. 지금까지 솜사탕 볼펜과 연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